개항장 공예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지인공방이고요. 저는 박영숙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리가 굉장히 매력 있는 거리예요. 서울의 인사동처럼. 근데 서울의 인사동은 도심에 있지만 여기는 자연 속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매력적이고 그런 거리에 자리 잡고 있는 공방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2008년부터 이제 공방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막연하게 생각을 했어요. 제 일을 시작하면 제가 하고 싶을 때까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장점 때문에 오래 일을 하고 싶어서 선택을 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 연잎 탁자를 제가 작업을 했었어요. 저는 그거를 과감하게 조금 표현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함몰 기법으로 진짜 연잎처럼 작업을 디테일하게 좀 한번 해봤는데, 그게 공모전에서 상을 타면서 홍콩의 Asian Sourcing Fair 거기에 이제 참여하게 되고, 저한테는 큰 변화이면서 저를 더 활동을 많이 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작품을 제가 작업을 했어요. 야행관은 저는 다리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와 현재와 미래를 연결해주는, 그리고 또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그런 든든한 다리 역할을 하는 것 같아서 다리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가장 보람찼던 순간은 현재 같아요. 지금 그 강화 한옥 카페에서 지금 개인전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의 노력과 시간과 그런 공들이 다 표현할 수 있는 지금 전시회를 하고 있어서 보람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고요. 이 한송이 꽃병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누구나 쉽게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거든요. 작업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완성도도 좋고, 그리고 또 성취감도 좋고요. 그리고 집에서 너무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에요. 한송이 꽃병. 개항장 문화재 야행에 많이 와서 즐겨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지인공방에도 많이 방문해주세요. 사랑합니다.